사람의 웃음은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웃는 이유도 다양하고 웃는 모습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웃음을 표현하는 용어도 다 손으로 꼽기 힘들 정도로 많습니다. 웃음에 대한 사자성어를 찾아보니까 무려 16가지나 됩니다. 그 중에 오늘 이 본문과 관련해서 두 가지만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는 앙천대소, 그런 말이 있습니다. 앙천대소, 글자 그대로 하늘을 우러러 보며 크게 웃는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왜 하늘을 보고 크게 우러러 웃는가, 우러러 보며 크게 웃는가 하냐면, 웃는가 그 이유를 설명드려보면 너무 기가 막혀서 웃는 겁니다. 어이가 <laughs> 없어서 웃는 거예요. <laughs> 어이가 없다, 참 기가 막히다, 그런 뜻으로 웃을 때 앙천대소라 그렇게 말합니다. 또 하나는 만당홍소라는 말입니다. 만당홍소, 이 말은 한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모두 크게 웃는다, 그런 뜻입니다. 모두가 너무 기쁜 소식에 함께 그 소식을 듣고 아주 크게 기뻐하며 웃는다, 그럴 때 이 만당홍소 그런 말을 쓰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사라가 웃었는데 두 차례 웃었습니다. 그런데 그 웃음이 서로 다릅니다. 한 번은 앙천대소로 웃었고 다른 한 번은 만당홍소로 웃었습니다. 왜 이렇게 다르게 웃었을까요? 이 웃음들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요? 먼저 이 앙천대소의 웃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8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사라가 웃었다는 거죠. 왜 이렇게 속으로 웃었을까요? 그 웃은 이유를 앞에 18장 앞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 천사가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의 장막을 찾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 낯선 이 세 사람의 방문을 받았는데 정성을 다해서 환대했습니다. 이들이 대접을 받은 후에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말을 전했습니다. 내년 이맘때 우리가 다시 올 텐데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라가 장막 뒤편에 있다가 문가에 있다가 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당시 아브라함 나이가 99세고 자신은 89세인데 내년이면 100세고 90세 아닙니까? 이렇게 늙은 사람들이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느냐, 아이를 낳을 수 있느냐는 생각에 어이가 없어서 기가 차서 웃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웃음은 앙천대소의 웃음, 바로 그것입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하늘을 보고 크게 웃었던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해서 웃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앙천대소의 웃음을 웃은 것은 사라뿐이 아니에요. 사라보다 먼저 아브라함이 이 웃음을 웃었습니다. 창세기 17장 그 바로 앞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웃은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99세 때 찾아오셨습니다. 오셔서 몇 가지 의미 있는 일을 행하셨는데 우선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99세에 찾아오셔서 그동안 아브람이라고 불리던 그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할례를 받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명을 받들고 99살 나이에 할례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 가정에 있는 식솔들 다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약속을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소식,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보인 반응을 창세기 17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100세의 아들을 낳겠다고 하니까 아이고 하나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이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 기왕 낳은 이 이스마엘이나 그냥 잘 살게 해주십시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 앙천대소의 웃음을 웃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창부수 아닙니까? 남편이 먼저 웃고 또 아내가 또 웃었어요. 뭐 믿음의 수준이 <laughs> 같으니까 같이 저렇게 살았겠죠. 부창부수. 아브라함이 먼저 웃고 사라도 후에 똑같이 웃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모두 믿음이 있다곤 해도 아직 그 믿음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믿음의 그릇이 크지 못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도 아멘 하지 못한 것입니다. 웃고 말았어요. 너무 기가 막히고 어처구니가 없다고 웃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아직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손꼽는 그런 인물들도 처음부터 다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믿음이 계속 자라서 그 경지에 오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과정을 쭉 인생의 과정을 살펴보면 다 이 앙천대소의 웃음을 웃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자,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본문처럼 출산에 대한 말씀을 믿지 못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가랴입니다. 누가복음 1장 18절로 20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죠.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했던 것이죠. 사가랴가 믿지 못해서 이렇게 말했던 거죠. 아마 엘리사벳이 사라처럼 문가에서 이 얘기를 들었다면 사라도 또 사라처럼 엘리사벳도 또 그렇게 웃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지 못합니다. 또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지 못합니다. 아직 그 믿음이 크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는 건 아닌데 믿음이 크지 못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시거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믿지 못하고 믿음이 흔들리거나 심할 경우 이렇게 앙천대소의 웃음을 기가 막히다고 웃는 경우가 있죠.
어떤 분이 항암 투병 중에 일기를 쭉 써왔는데 그 일기 한 토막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내시경 검사 이후에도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 고생 중에 있습니다. 주로 음식을 먹고 난 후 통증이 이어지는데 어떨 때는 괜찮다가 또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안 좋은 생각들이 스멀스멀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관련 증상이 있는 병들을 다 찾아보고 최악의 경우까지 생각하며 하루에도 몇 번씩 불안함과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주님께서 위로의 손길과 또 도움의 손길도 허락하셔서 감사한 일들도 있었지만 평안과 감사의 시간은 짧게 지나가고 많은 시간을 걱정과 염려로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말씀 묵상하는데 주님 앞에 너무 죄송했습니다. 몇 주 동안의 삶을 돌아보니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세상 정보와 세상 지혜를 구하기만 했구나 싶었습니다. 과연 내가 믿는 사람이라 할 수 있을까 싶은 좌절도 있었습니다. 평소 모든 것이 괜찮을 때는 어려움이 와도 믿음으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으리라 자신했던 것과 달리 아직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은 상황조차 이겨내지 못하는 것이 내 믿음의 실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연약하고 연약한, 좋은 때만 주님을 찬양하고 어려움 속에서는 주님을 찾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남의 얘기 같지 않잖아요? 제 얘기고 우리들의 얘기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연약합니다. 우리의 믿음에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 믿음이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 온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하다고 해서 믿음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아직 작은 것이지 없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믿음이 작은데 믿음이 없다고 자책하거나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작은 것과 믿음이 없는 것은 크게 다릅니다. 우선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자기 믿음이 연약한 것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그것 때문에 심할 경우 애통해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런 것 때문에 개의치 않아요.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자기는 비록 믿음이 작지만 믿음의 소중함을 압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믿음의 소중함을 전혀 알지 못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보다 큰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믿음 자체를 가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앙천대소의 웃음, 불신의 웃음을 웃더라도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믿음이 자라기를 기다려 주십니다. 믿음이 자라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결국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는 관심을 끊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연약해서 아직 주의 말씀을 다 믿지 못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에 승리하는 그날, 그날을 소망 중에 바라보시고 더욱 믿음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또 다른 웃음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만당홍소의 웃음입니다. 창세기 21장 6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여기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 말이 바로 만당홍소의 웃음을 말합니다. 너무 놀라운 소식에 기뻐서 이 소식을 전하고 함께 기쁨을 나눌 때 모두가 다 크게 기뻐하며 웃었다는 것입니다. 사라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짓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사라가 한 말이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웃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소식을 함께 들은 사람들이 다 같이 크게 기뻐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사라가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었습니다. 이 사람은 앙천대소의 웃음을 웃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지 못해서 불신의 웃음을 웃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믿음으로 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신다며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말이 있죠. 사라가 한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자기를 웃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앙천대소의 미소를, 웃음을 웃던 사람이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게 되는 과정, 그 과정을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려보면, 사라는 남편 아브라함을 따라서 나이 65세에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고 왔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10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아요. 벌써 나이가 75세가 됐습니다. 아, 아닌가 보구나. 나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게 아닌가 보구나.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룬다고 할 때 나를 통해서가 아닌가 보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지 못하고 흔들리기 시작하죠. 그래서 자기 몸종인 하갈을 첩으로 들였습니다. 아브라함과 자기 몸종 하갈 사이에 아이가 생겼어요. 그 하갈이 아이를 임신하자마자 태도가 달라집니다. 자기 여주인을 멸시하기 시작해요. 사라는 아이를 낳지 못한 것도 서러운데 몸종에게 멸시까지 당하는 서러움을 당해야 했습니다. 사라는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지 않고 하갈을 몸종으로 들여 이스마엘을 낳고 만 것입니다. 사라는 톡톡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아주 그 대가를 톡톡히 치렀어요. 몸종에게 멸시를 당해야 했습니다. 서자 이스마엘이 자라는 것을 보아야 했어요. 나중에 자기가 아들 이삭을 낳았는데 이 이스마엘과 이삭 사이의 갈등, 다툼을 보아야 했습니다. 결국은 같이 살지 못하고 분가해야 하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믿음의 연약함을 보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계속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라의 이 기다리지 못하고 저지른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진행시켜 가셨습니다.
이제 나이 89세가 되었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 사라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이번에도 이 말씀을 듣고 믿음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말았지요. 이 나이에 어떻게 아들을 낳겠느냐고 불신의 웃음을 웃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가나안 땅에 와서 10년 동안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초조하고 흔들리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켜보셨습니다. 10년이 되자 몸종을 첩으로 들이려 하는 그 모습, 두고두고 해서는 안 될 그 다툼과 갈등의 씨앗을 뿌리는 그 모습을 보셨습니다. 이제 아들을 잉태하여 내년에 낳을 거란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도 그것도 믿지 못하고 앙천대소의 웃음, 이 불신의 웃음을 보셔야 했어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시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아마 화가 많이 나셨겠죠. 실망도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참아주시고 끝까지 견뎌주셨습니다. 25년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이 믿음이 연약한 사라를 견뎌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라가 이삭을 낳고 저렇게 기뻐하게 해 주신 것이죠. 만당홍소의 웃음을 짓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사라는 하나님의 그 모든 계획과 뜻을 알고 이제서야 진정한 믿음으로 진정한 기쁨을 웃음으로 표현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헬렌 켈러를 가르쳤던 앤 설리반 선생입니다. 이 설리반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시각장애와 청각장애를 함께 가지고 있었던 헬렌 켈러, 7살 때 처음 만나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과 소통 방법을 모르고 고립되어 있던 켈러에게 다가가서 소통의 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데 어떻게 의사소통을 시작할 수 있었을까요? 참 많은 시간이 필요했어요. 손을 잡고 손을 쓰다듬으면서 손바닥에다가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긴 인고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겨우 이제 의사소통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아이에게 가르쳐야 되지 않겠어요? 얼마나 힘들까요? 무슨 개념을 전달할 수가 없잖아요. 보는 것도 아니고 듣는 것도 아니니까 어떻게 개념을 전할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을 쭉 써놓은 책을 읽어보면 이 설리반이 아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서 하나하나 가르치는 얘기가 나와요. 예를 들면 물, 워터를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칠 방법이 없으니까 손바닥에다가 워터라고 글을 쓰고 여기다가 물을 똑똑똑 떨어뜨려 가지고 물을 느끼게 하고, 그러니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 그 단어 하나 깨닫는데 몇 달이 가는 거예요. 몇 달이 가. 사랑, 이 철학적 개념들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었을까요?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렸을까요? 게다가 이 헬렌 켈러가 또 한성질 했던 것 같아요. 막 못 견디면 막 몸부림을 치고 괴성을 내고 막 다 집어 던지고 막 폭력적 행동을 했대요. 그걸 다 참아내고 견뎌냈습니다. 긴 세월 그렇게 인고의 시간을 보내서 드디어 이 헬렌 켈러가 대학을 졸업하게 됩니다. 학사 학위를 받게 돼요. 인류 역사상 이중장애를 가진 사람으로서 최초로 대학 학사 학위를 받는 거예요. 온 언론이 주목을 하게 되고 헬렌 켈러는 졸지에 세계적인 유명 인사가 됐죠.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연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다 설리번이 뒤따라 다니면서 뒷바라지를 하는 거예요. 무려 49년을 이 아이 하나 함께 49년을 함께 하면서 위대한 인물 헬렌 켈러를 만들어냈던 것이죠. 이렇게 영향력 있는 헬렌 켈러라는 인물 하나는, 이 인물은 앤 설리반 없이는 생각할 수가 없죠. 설리반 선생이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견뎌주며 성장시켜주지 않았다면 우리가 아는 헬렌 켈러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 없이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사라가 이렇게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을 수 있는 것 역시 하나님 없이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오래 참아주시고 오래 기다려주시고 오래 견뎌주시고 믿음이 자라도록 이끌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것 역시 하나님 없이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믿음이 자라도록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앙천대소의 웃음으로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고 하나님을 힘들게 해드리곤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견뎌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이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게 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입니다. 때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지만 믿음이 연약해서 우리가 앙천대소의 웃음을 짓게 하시기도 합니다. 제가 돌아보니까요, 저도 그랬더라고요. 보니까 오래전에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의 종의 길을 가도록 제안을 하셨을 때 제가 기가 막혀서 웃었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저 같은 게 무슨 목사가 되겠습니까? 저희 집안을 보십시오. 이런 집안에서 어떻게 목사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신학교를 어떻게 가겠습니까? 아이고, 저는 못합니다. 그때 기가 막혀서 웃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로부터 43년이 흘렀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귀하게 쓰임받는 이 자리에 있다는 것만 해도 저에게는 더할 수 없는 기쁨이고 감사라서 저는 오늘 만당홍소의 웃음을 웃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진정한 기쁨의 웃음을 웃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날이 머지않아 올 것이에요. 마지막까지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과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